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한 가지를 가져왔는데요.
빈혈이 있어요. 철분제랑 비타민C를 아침 공복에 먹는데 그때 콜라겐을 같이 먹어도 괜찮을까요? 흡수율이 떨어지진 않을까요?
되게 좋은 질문이에요. 왜냐하면 영양제 자연치료제끼리 같이 일을 하는 애가 있고 또 방해하는 애가 있어요. 흡수를 못하게. 이분이 남겨주신 질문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. 빈혈이 있을 때 철분제랑 비타민C 이거 같이 먹는 거 정말 잘하시는 건데요. 철분제 드실 때 꼭 비타민C 같이 드셔야지 흡수를 서로 도와줘서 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. 내가 만약에 철분을 먹었는데 소화가 좀 안 된다 그러신 분들은 밥과 함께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철분은 절대 유제품하고 드시면 안 돼요. 유제품, 뭐 치즈, 어, 우유 그런 애들은 철분 흡수를 방해하니까 같이 드시지 마시고요. 또 이런 질문도 되게 많이 하세요. 철분하고 그러면 비타민C 때문에 오렌지 주스랑 먹어도 되냐? 오렌지 주스는 그냥 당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오렌지 주스보다는 어, 비타민C 캡슐이라든지 아니면 피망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게 더 좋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같이 챙겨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콜라겐하고 같이 먹어도 되느냐고 궁금하셨는데, 네, 콜라겐하고 같이 드시면 돼요. 특히 뉴트리덤의 마린 콜라겐은 거기에 비타민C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철분제와 같이 드시면 더 흡수를 도와줄 수가 있으니까 어, 좋은 combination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
See ya!